상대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
내가 가져야겠어. 제가 어제 하면서 느낀 건데 필리 라팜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견제 안 해요.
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
아, 치는 분들이 좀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Reroll 한번 하자. 이거 이렇게 할게요. 아니네. 네. 아, 근데 이 판 좀 말렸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걸로 잘 커야 돼. 가져온 것들을 너무 안 좋은 것들을 가져와서 나 못 사겠어. 진짜. 약하다. 이거는 밀하우스한테 질 것 같아요. 까비요. 감사합니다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야, 제발 토끼한테는 좀 좋은 거 가져와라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레벨업 좀 하게. 제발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아주 전략적. 하수인은 줄었지만 있군요.
한 단 쉬엄쉬엄 올라갈게요. 안 사고 3렙 기물 사자. 제로스 찬스. 오늘 제로스 좋은 거 못 뽑았는데 이제 쿨 돌았어. 뽑을 때 됐지. 그렇지. 올라가자. 째깐이요? 아, 그 증식? 근데 증식을 여기다 발라야 되는데 그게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볼바르는 좀 건너가 볼게요. 3딜이죠, 3딜.
싸움 개못해. 너네 진짜 개못해. 너네 계속 이렇게 싸워. 호타로님 어서오세요.
괜찮아요.
아이요.
누구든
산다는 건 그런 거겠죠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갈게요. 제 명치가 너무 아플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뿌용이 있으면 그 제루스를 가져올 확률이 살짝 떨어져가지고 그냥 팔아버렸어요. 이제 제루스 두 개 됐으니까. 아, 제루스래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느조스. 느조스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? 칼레코스 가져오고 싶다. 네, 아직 조금 더 할 거예요. 안지랑님 어서오세요. 하이요. 우와, 뭐야 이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국밥이 더블? 나 야수 하고 싶은데. <laughs> 야수 쪽이 낫겠지? 뒷대가 데스윙이라서 조금 고민이 되긴 한다. 뭐야 이건. 상대가 6레벨을 가서 반드시 이겨야 돼요. 데미지를 안 받으려면. 골드린이 안 나오면 나 쭈꾸미 좀 더 써야 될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뭐야, 몇 딜 때린 거야 나? 18딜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라팜팜팜.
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폭군 뭐야? 아, 실화냐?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근데 쭈꾸미 나 페어를 풀고 싶어서. 왜냐면 엄마곰을 찾아야 돼서 조금만 더 가지고 있어 볼게요. 다음 턴까지만. 그렇지. 됐다. 아, 고마워. 내 생명의 은인이야 너는. 역시 라팜뿐이야.
라팜 뿐이야. 뭐야, 이거 압살 안 터졌네? 엄마곰 뽑아보자. 마마. 마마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? 아, 이거 그거다. 얘가 죽은 게 아니라 나갔어요. 그래서 저 원래 더미 절대 못 만나는데 얘가 더미로 판정이 안 됐어요. 와, 이거 너무 좋다. 와, 이런 초행운이. 얘가 안 죽었는데 지가 죽은 줄 알고 나갔어요. 무슨 분들. 안다는 거. 영능 쓸 필요 없겠죠? 영능 쓸 필요 없겠죠? <laughs> 상점 이쁜 거 봐. 와, 이거 근데 진짜 럭키다. 이거 초 럭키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직 너만, 난 오직 너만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근데 나 잽을 좀 갖고 있고 싶은 게 이런 애 만났을 때 잽으로 리븐데어를 훔쳐올 수도 있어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히드라 가져가고 싶은데. 근데 민초보다 강한 게 없어서 지금 버리질 못하고 있어요. 이거 선공 뺏겨가지고 이미 지금 질확률 많이 높아졌어. 아, 하하. 싸움 개못친다. 아, 싸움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잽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100%. 100%인데 우리 그래도 100%인데 안 지겠지? 이렇게 싸워도? 와, 진짜 어쩜 이렇게 싸우냐 근데. 와, 대박이다. 이제 개못 싸우긴 한다. 잽 황금이면은 광풍이에요. 4번 때려요, 4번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천보녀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의미가 없죠. 골드린을 하나 더 좀 찾아보고 있었고요. 이거는 아, 이거 좋은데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확률은 그래도 높네요. 나이스. 죽였나? 죽이진 못하네. 아, 네, 엄마 곰으로 키울 수 있는 게 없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누가 작다는 거야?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첫머리 두 개가 되긴 했네요. 아니, 왜 이렇게 성공을 못해? 근데 나 이거 성공 되게 중요한데? 오, 나이스. 아, 이거 좀 아쉽다. 아! 아! 아, 진짜 근데, 아, 오늘 싸움 너무 못해. 이거 싸움 너무 못해, 오늘. 오늘 싸움 너무 못해요, 진짜로. 아깝다.